자, 문경지부 열한 분 올라오셨습니까? 우리 어린이 몇 학년입니까? 아? 삼 학년이에요. 아이고 예뻐요. 장구 한 지는 몇 년이나 됐어요? 삼 년? 엄청 잘하겠네. 아, 저도 삼 년이요. 안 물어봤습니다, 이쁜 언니. 우리 어린이 가운데다 세운 그 어, 이유를 알겠습니다. 기대돼요. 우리 어린이 화이팅! 그래요. 자, 문경지부 최진사댁 셋째 딸 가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함께 하겠습니다. 박수!
건너 마을에 최진사 댁에 딸이 셋 있는데 그 중에서도 셋째 따님이 제일 예쁘다던데 아까 그 양반 호랑이라고 소문이 나서 먹때도 얼굴 한번 밤새도 얼굴 한번 못 봤잖아요. 그렇다면 내가 최진사 만나 뵙고 얼른 저라고 아랫마을 사는 칠복이 놈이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옆집 옆집안 셋째 따님을 사랑하오니 사위가 없으시면 빈놈이 어떠냐고 졸라봐야지. 웃는 소리에 깜짝 놀라서 고개를 들어보니 세진사 양반 보이질 않고 구경꾼만 모였네. 아차 이제는 들렸구나 하고 일어서려니까 셋째 딸 사뿐사뿐 내게로 걸어와서 절을 하네요. 얼씨구나 좋다 지화자 좋을시고 땡기로구나. 천하의 호랑이 최진사 사위 되고 예쁜 섹시 어른이 먹새란 놈도 밤새란 놈도 나를 보면은 길게 중에서 한 개가 맞았다고 놀면 되겠지, 놀면 되겠지, 놀면 되겠지.
뭐 문경지부 최진사 셋째 딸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초등학교 삼 학년 잘했어요. 역시 삼 년 배운 티가 나네요. 아주 유연하게. 그 예쁜.